가수 장민호님의 단독 콘서트에 가수 영탁님께서 게스트로 출연을 하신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장민호님의 서울 단독 콘서트 일정 중 17일 일요일에 영탁님께서 콘서트 깜짝 게스트로 출연을 하신다고 하는데요. 장민호님의 서울 콘서트에 정동원 군이 16일 토요일에 출연을 하고 17일 일요일은 영탁님께서 출연을 하시는 거죠. 역시나 장민호님의 찐동생인 영탁님답게 장민호님을 지원 사격 해주기 위해 17일 일요일 서울 콘서트에 출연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장민호님의 단독 콘서트는 서울, 부산에 이어 울산과 인천, 그리고 대구와 창원 등 전국 각지에서 진행하게 된 만큼 서울 콘서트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 콘서트에서도 미스터트롯 멤버분들의 게스트 출연을 기대해봐도 좋을 듯 싶습니다. 워낙 장민호님과 미스터트롯 멤버분들의 우애가 깊다 보니 한 분 한 분 전부 콘서트 게스트로 깜짝 출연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보는데요. 이번 10월 17일 일요일 서울 콘서트에 영탁님께서 게스트로 나오신다니 장민호님과 듀엣곡과 더불어 멋진 퍼포먼스 기대해봐도 좋을 듯 싶습니다.